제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어떤 말씀 드렸냐면 지금 이야기하는 주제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종배양을 할 때 이 같은 곡류를 쭉 써야 되는지, 같은 곡류를 쭉 써야 되는지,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제 샤워종을 쓰는 이유는 유산균 종을 모종으로 해서 배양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균을 배양하려면 우선 뭐가 있어야 되냐면 균을 채취하는 시료, 균을 채취하는 재료인 시료가 있어야 되고, 그 시료를 배지라고 하는 토양이죠. 이제 미생물이 자라날 수 있는 그 토양에 접종을 시켜야 됩니다. 그럼 뭐가 있어야 되냐면 미생물이 잘 자랄 수 있는 여건의 토양, 즉 시료, 미디움이라고 하는 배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시료를 이용해서 배지에다 내가 원하는 균을 접종을 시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샤워종이라고, 자, 샤워종, 자, 어제 이제 원종 어제 뭐 무슨 건포도종 얘기했죠. 건포도종. 자, 건포도종은 쉽게 구분이 돼요. 뭐와 뭐가? 시료와 배지가 쉽게 구분이 됩니다. 자, 건포도종에 있어서 건포도 액종과 원종을 만드는데, 이때 건포도는 시료고 액종의 액은 배지고 원은 배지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액은 배지가 수분의 형태고 원종은 배지가 밀가루 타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왜 그러는지 뭐 쭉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오늘로 넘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샤워종은 시료와 배지가 뭐냐 이거죠. 구분이 모호하죠. 예, 구분이 모호해요. 그러니까 샤워종은 구분이 모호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곡류가 시료이자 곡류가 배지인 거예요.
배지.
자, 그러면 여기서 좀 생각을 해봐요. 자, 시료. 자, 건포도를 먼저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 건포도가 있어요. 자, 건포도를 단면을 잘라요. 단면을 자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껍질과 이 껍질이 있을 거고, 씨 없는 것도 있긴 하겠지만 가운데 씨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과육이요.
그렇죠. 그 껍질과 씨 가장자리에 뭐가 있냐면 과육이 있어요. 과육. 자, 그러면 균은 어디에 붙어 있어요?
껍질이요.
껍질이죠. 껍질이죠. 균은 껍질에 있어요. 껍질. 요 이제 껍질 얘기도 이제 나중에 다른 얘기도 할게요. 된다면 얘기하고요. 껍질이에요. 자, 그런데 자, 껍질이죠. 자, 껍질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배지에 있어서 그러니까 잘 봐요. 시료에 있어서 시료에 있어서 균을 채취하고자 할 때 필요한 부분은 뭐죠? 껍질이에요. 과육은 뭐냐면 미생물이 필요로 하는 먹이가 바깥쪽으로 용출하는 거죠.
먹이.
용출하는 거예요. 과육은 용출하는 거서, 그러니까 껍질을 어떻게 계속 파괴시켜 들어가면서, 그죠? 그냥 먹지 않으면 어떻게 자연스럽게 마르게 되죠. 그러면서 과육이 바깥쪽으로 용출이 되면서 계속적으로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균이. 그래서 안에서 균이 생성돼서 바깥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씨라든지 과육에서 생성돼서 바깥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바깥에서 이 과일의 보호막인 껍질을 뚫고 들어가는 거야. 그죠? 이런 구조라는 거예요. 이런 구조. 그러니까 그러면은 배지는 무엇이 어떤 조건이 맞아야 되겠어요? 우리가 이제 배지를, 미생물을 배양하는 토양에 있어서 그 조건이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첫 번째가 이제 pH를 일정하게 유지해 줄 수 있는 그 pH를 일정하게 유지해 줄 수 있는, pH 조절할 수 있는 요소가 그 배지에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먹이가 있어야 돼요. 세 번째는 뭔지 압니까? 온도를 용이하게 조절할 수 있어야 돼. 그 속에 산소가 들어가야 돼요. 이러한 미생물이 자라나는 환경 요인들, 환경 조건들을 구현할 수 있는 형태가 되어야지 배지인 거야. 알았죠? 근데 아까 이 배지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고체 배지와 액체 배지. 고체 배지와 액체 배지. 그러니까 수분 함량에 따라서 고체 배지와 액체 배지로 나누어지는데, 액체 배지는 액종, 고체 배지는 원종.
밀가루.
다시 고체 배지도 더 단단한 고체가 있고 묽은 고체 배지가 있단 말이에요. 묽은 고체 배지를 colloid 상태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더 단단한 건 solid, 예, 고체 타입, 반고체 타입, 고체 타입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뭐가 결정하는 거예요? 수분 함량. 이해하셨죠? 그럼 왜 밀가루를 배지로 쓰느냐? 왜 쓰겠어요? 당연히 단백질, pH를 일정하게 유지해 줄 수 있는, 어느 정도 일정하게 유지해 줄 수 있는 단백질 함량과 그 다음에 먹이로 쓰여질 수 있는 탄수화물. 근데 탄수화물이 뭡니까? 곡류에 들어있는 탄수화물은 섬유질과 전분의 형태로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미생물이 먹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먹습니다.
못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미생물이 먹을 수 있는 타입으로 분쇄가 돼야 돼요. 그것을 우리가 할 수 있느냐? 제분회사에서 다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밀가루를 가지고 종을 키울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그게 없다면 먹이를 쓸 수 있는 성분, 즉 탄수화물을 깨트려서, 인위적으로 깨트려서, 의도적으로 깨트려서 만드는 손상전분이라고 하는 것이 없다면 그때 이제 몰트를 집어넣고 당밀을 집어넣으면서 배양을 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설명드렸죠? 자, 그렇게. 자, 그러면은 이제 이해하셨죠? 자, 뭐다? 여기서 통사는, 통밀 샤워종은 뭐다? 통밀 샤워종은 균을 키우는 거고, 균을 증식을 통밀이고, 호밀을 집어넣었지만은 호밀이 뭐예요? 네, 호밀이 균을, 호밀에 있는 균은 올라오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곡류에, 우리가 이제 곡류를 쓸 때 두 가지 관점에서 써야 돼요. 밀가루, 이제 배지의 곡류로는 뭐가 좋으냐 할 때 방금 말씀드렸듯이 단백질과 그리고 전분이, 그 전분이 손상 전분 형태로 있는 것이 좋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여기서는 이제 먹이주기를 이제 하는 이유는 pH를 이제 이 호밀에도 이제 단백질이 있잖아요. 예, 단백질이 있기 때문에 그 단백질이 이제 종류가 다를 뿐 동량의 단백질이 있어요. 밀가루와 동량. 그러니까 밀가루에 있는 단백질은 글루테닌이라고 하는 단백질이 있기 때문에 반죽이 탄성이 있는 거고, 호밀가루에는 글루테닌이 부족하고 글리아딘이 많기 때문에 축축 늘어지는 거예요. 펙틴과 글리아딘이라는 성분이 많기 때문에 반죽이 축축 늘어지는 거야. 아셨죠? 그렇지만 단백질은 있어요. 단백질은 동량이 들어있어요. 밀가루 동량. 단백질은 들어있지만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고, 그 다음에 호밀가루는 역시 잘 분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먹이로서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근데 오늘 만들고자 하는 빵 때문에 호밀가루를 넣은 거예요. 오늘 만들고자 하는 빵이 뭐냐면, pain au seigle이에요. Seigle. 이거 seigle이 호밀이란 뜻이야. Rye. 이게 호밀이에요. 호밀. Rye. Rye. 호밀인데, seigle인데 이제 pain de seigle과 pain au seigle이 있는데, 이제 pain de seigle은 이제 밀가루 대비 호밀가루 50% 이상, 그러니까 막 호밀가루가 많이 들어갈 때는 de라는 단어를 쓰고요. 가운데 접사를 전치사죠. 이 전치사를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적게 들어갈 경우에는 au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pain au seigle, pain de seigle 다 있어요. 아셨죠? 그럼 밀가루 대비 호밀량의 비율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오늘 호밀빵 만드는데 이 호밀가루가 영양 성분이 많긴 하나 이것이 숙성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통밀 샤워종이 아주 아까 보셨다시피 되게 시잖아요. 타일이 되게 신 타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호밀가루를 집어넣으면서 숙성을 시키려고 여기다 호밀가루를 집어넣은 거예요. 아셨죠? 그러면서 또 pH도 좀 올라가고, 그래서 이제 먹이주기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좀 해가지고 영양학적인, 그러니까 호밀가루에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영양 성분이 좋다고 얘기하죠. 그냥 섬유질, 뭐 무기질, 비타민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서 뭐 건강식으로 이제 호밀가루 많이 먹는데 이것이 그냥 들어가서는 좋지 않기 때문에 샤워종에 섞어가지고 숙성을 시켜서 빵 반죽에 집어넣으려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아셨죠? 아, 요렇게 하지 않고 그냥 호밀 샤워종을 써도 상관없죠? 상관없어요. 그러나 호밀도 집어넣고 통밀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오늘 다양한 견과류, 헤이즐넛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슬라이스 아몬드 분태라, 슬라이스 아니라 아몬드 분태, 헤이즐넛 분태, 그 다음에 피넛, 그 땅콩 분태를 사전에 다 구워놨어요. 우리 구워놔가지고 그걸 같이 넣을 거예요. 그리고 깨도, 흰깨도, 볶은 흰깨도 다 준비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걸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되게 신맛이 강한데 이것을 완화시키려고 이제 또 견과도 넣고 다양하게 준비를 해놨어요. 미리 볶아놨어요. 그래서 집어넣어서 만들도록 할 거고, 만들 겁니다. 아셨죠? 이렇게 만든 이유는 아시겠죠? 호밀의 영양 성분의 효과적인 소화 흡수를 위해서 신 통밀 샤워종에 섞어서 사전에 먹이주기를 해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시료는 그래서 이게 질문이 뭐냐면 곡류가 바뀌어도 상관없다. 그래서 화이트 샤워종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자, 아까 균은 어디 있다고 해서 껍질에 있다고 그랬죠? 그러면 껍질 부분이 많이 들어가야지 균이 많은 거야. 그러면 우리가 흰 밀가루에 균이 많겠어요? 통밀에 균이 많겠어요? 당연히 껍질 부위가 많은 통밀에 균이 많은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호밀에도 마찬가지로 껍질 부위가 많이 들어간 호밀이, 그러니까 호밀가루가 색이 진하면 진할수록 어떻게 돼? 껍질이 많이 들어간 거고, 호밀가루 색이 여러 색이에요. 아셨죠? 껍질 부위의 함유량에 따라 틀려. 그럼 색이 진할수록 균이 많이, 이해하셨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많은 사람들이 화이트 샤워종이라 할지라도, 왜냐면 호밀이나 통밀 싫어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화이트 샤워종을 내가 만들고 싶다 그래도 시료로는 뭘 쓰냐면 통밀과 호밀을 쓰고 그 다음에 흰밀가루로 이렇게 섞어가지고 해. 처음 스타트를. 그러다가 계속 흰밀가루를 써서 화이트 샤워종을 많이 만들어요. 그 다음에 활력이 떨어지잖아. 그러면 호밀가루, 통밀이라든지 호밀가루 중간에 넣었다가 조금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게 잘못된 게 아니야. 아셨죠? 근데 의도가 그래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통밀 샤워종은 통밀, 호밀 샤워종은 호밀, 화이트 샤워종은 화이트, 흰밀가루 이렇게 해서 따로따로 한 이유가 있어요. 제가 뭐 정답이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 이게 샤워종을 이용해서 빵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게 신맛의 정도를 결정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신맛의 정도. 아셨죠? 그러면 신맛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를 의미하는 거죠. 숙성의 정도와 발효력에 영향을 미치는 거야. 그래서 신맛이 강하면 숙성은 많이 되었지만 발효력은 떨어지는 거고, 신맛이 약하면 숙성은 덜 되고 발효력이 좋은 거야. 그럼 발효력이 좋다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빵이 볼륨이 좋아서 볼륨이 커서 가볍고 부드럽고 입맛에 맞는 기호성이 높은 이런 빵이 되는 거고, 숙성이 많이 되면 기호성은 좀 떨어져도 소화 흡수가 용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것은 개취라고 얘기했어요. 개인적 취향이기 때문에 내가 상대하는 고객님들께서 어느 정도의 숙성 정도를 대다수가 좋아하는지에 맞춰서 혹은 아니면 다양하게 제시할 수도 있잖아. 어느 곳은 숙성을 많이 시키고 어느 곳은 조금 덜 시키고 이럴 때 신맛을 결정하는 네 가지 요소를 어떻게 어제 얘기 드렸죠? 쭉 그것을 컨트롤하는 그 중에 하나가 시료의 종류다. 흰밀가루, 통밀가루, 호밀가루. 그 신맛 어떤 시료를 쓰느냐도 있고 이것을 블렌딩 아셨죠? 블렌딩에 따라서 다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죠? 그래서 해보면 그런 결과값을 얻어요. 이렇게 해보면 그래서 시료에 따라서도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설명을 좀 길게 드렸어요.